안녕, 지아지호랑 놀자TV의 지아.
지아지호랑 놀자TV의 지호예요.
오늘은 제 방 소개를 할 건데요. 앞에부터 보여드릴게요.
제 방 소개도 할 거예요, 제 방.
자, 앞에는 짜잔! 앞에부터는 문고리에 제가 만든 인형, 그리고 저기에는 하트, 지아방이라고 써있고요. 그리고 지아방, 흔한남의 스티커랑 헤이진이 스티커까지. 문을 따라라란 땅. 짠!
다다다다.
벽을 보면은 짠! 이렇게 칠판이 있어요. 칠판. 그리고 아직 제 방 책상이 청소 안 됐지만 짠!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은 저기 책상 위를 보시면은 이렇게 물건들이 놓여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는 우리 지아 화이팅 제 유치원 발표회 할 때 했었던 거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장난감들, 그리고 여기 사인펜, 물티슈, 뭐 저기 칠판 지우는 거, 보드마카랑 다 있고요. 책상은, 그리고 여기에는 서랍장을 열면은 조금만 뒤로 가야겠다. 자, 이렇게 보였어요. 짠! 제가 조금 정리한 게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됐어요. 짜잔! 안쪽도 됐고요. 굉장히 깨끗해요. 짠, 여기에는 뭐 다 있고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책상, 아이, 시끄럽게 좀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있고요. 여기 옆에는, 여기에는 옆에 보면 책들이랑 소꿉놀이, 옆에는 이렇게, 옆에는 창문, 그리고 이렇게 서랍장 등 모든 장난감들이 있고, 짠!
저도 봐주세요.
여기는 비밀 공간이에요. 이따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짠! 이렇게 됐고, 짠! 이렇게 자, 이렇게 두 서랍장이랑 양말, 그리고 인형까지 다 깔끔하게. 그리고 이 사다리는 무엇인가요? 무엇인가요? 침대입니다! 드디어 침대가 공개되는데요. 침대 공개한 다음 뭐 다른 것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갈 거예요. <laughs> 저리 좀 비켜주세요. 자, 사다리를 타고 올라오면 침대에서 지호 오빠가 자고 있습니다.
자고 있는
짠! 이렇게 집 모양도 깔끔하게 다 돼 있어. 깔끔은 아니고요.
촬영 중이었군요. 그래요.
네, 이상한 말 하시지 마시고요. 자, 따르르르. 이렇게 밑에 보면은 진짜 다 보여요. 책상, 뭐든지 다 보이고요. 짠! 이렇게 의자 제가 움직였던 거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 제 등 만지지 마시고요. 이제 내려가서 뭐 다른 거 한번 소개해보도록.
짜자자자자.
온수매트도 있어요. 제 방에 무슨 다양한 게 많습니다.
그 다음 제 방.
아니에요. 아직 소개 다 안 했거든요. 짠, 여기도 비밀 공간이고요. 짠, 여기 아까 보시면은, 아, 그거는 이따가요.
언제 제 방 하죠?
여기에 보시면은 요건 가을 봄이라고 써있고, 여기는 여름, 여기는 겨울 이렇게 돼 있어요.
빨리 빨리 뛰어.
그리고 여긴 옷장. 옷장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제 잠바랑 제 옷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러면 제 방 비밀 공간 여기 별이 써가지고 의심할 텐데, 의심인가? 아닌가? 아, 맞아.
네, 의심.
의심할 텐데 제가 지호 오빠가 열고 있습니다. 짠! 위에 보시면은 지하 비밀 공간, 지하 창고 비밀 공간. 창고에서 냄새 엄청나요. 깜깜하게. 짠! 이렇게 깜깜하게 바닥도 깔끔하게 돼 있어요. 아, 다시 내려주세요. 짠! 이렇게 내렸어. 자, 이제 여기서 지하방은 끝내네요. 자, 지하방은 여기서 끝이고요.
그 다음 제 방. 제 방은 제가 찍을게요.
그러면 아니, 지금 카메라 다시 올리고 갈 거야. 그러면 여기서 끝. 지호방.
제 방은 2편에.
그러면 여기서 끝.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 맞다.
아, 맞다. 알림 버튼도 딸랑딸랑 지아씨.
알림 버튼도 딸랑딸랑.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안녕. 다음엔 제 방.